<laughs> 뭐 하고 계십니까, 미성님?
아, <laughs> 있어요?
네.
아니, 나 저번에 피디님이 내 컴퓨터에다가 원본 파일 옮겨놓고 간 거 있잖아요.
음.
그 파일 아무거나 눌렀는데 큐엠쓰리 영상 나와가지고 보고 있었거든요. 그, 그때 귀엽다고 엄청 그랬잖아.
음.
되게 막 엄청 귀여워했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잠깐 이렇게 뭐 움직인다고 카메라 잠깐 내가 들고 있을 때 피디님이 살짝 찍혔는데 <laughs> 광대가 여기까지 올라갔어.
네. <laughs> 아, 원본.
음.
아, 근데 진짜 걔 너무 귀엽긴 했어요. 이게 무당벌레처럼 생겨가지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음, 맞아. 동글동글하니 귀엽죠, 큐엠.
음.
근데 걔 귀엽다고 무시하면 안 돼. 완전 나야, 나.
<laughs> 귀여운데 완전 미성님이라고요?
응. 귀여운데 힘 되게 세.
음. <laughs> 오.
아, 다이, 다이, 다이. 쓰리는 좀 작다. 나는 걔보다 힘이 조금 더 세니까.
음. 하긴 그건 그래요.
어?
힘이 좋긴 <laughs> 하시죠. 이거 삼 열 폴딩 막 진짜 어렵지 않게 쉽게 하시길래 촬영 끝나고 정리할 때 좀 흠칫흠칫했던 때가 많았어요.
뭐래? 뭔데?
<laughs> 아, 아이, 아니에요.
왜 흠칫흠칫하는데?
농담이죠, 농담. 농담크.
아, 뭐 얄밉지 왜? 뭔가 찝찝한데 건덕지가 없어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큐엠 보여주시는 겁니까?
그럴까요? 그러면은 오늘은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제 디젤 말고 가솔린으로 한번 내가 찾아봐 줄게.
오, 가솔린 좋습니다.
좋았어. 영차. <laughs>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매물은 바로 큐엠 파이브 가솔린 모델입니다. 오, 너무너무 차량 상태가 너무너무 깨끗한 것 같은데요. 내구성이 정말 좋아서 이십만 킬로미터는 거뜬하고 삼십만 킬로미터대도 아주 상품용으로 잘 팔리고 있는 차량이죠. 훌륭합니다. 이천십이 년도에는 스트레스 가장 적게 주는 차로도 꼽힐 만큼 아주 내구성이 좋다고 했던 큐엠 파이브 가솔린 모델, 오늘 바로 스펙 알려드리고 천천히 훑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큐엠 파이브 네오 이륜 에스이 모델입니다. 연식은 십사 년 칠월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구만 천 킬로미터 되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경정비 싹 되어 있고 누유 한 방울도 안 찍혀져 있는 오늘의 차량. 오, 주행거리 조금 많다 싶으신 분들한테 가격 스포 살짝 흘려드릴게요. 오늘 차량 오백만 원 미만으로 제가 쫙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요거 하나 얼른 기억하시면서 전면부부터 바로 보실게요. 자, 바로 보이시는 게 우선 색상인데요. 이게 갈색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조금 은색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금색?
금색과 은색의 그 어딘가? 색깔이 근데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렇게 막 너무 튀지도 않는데 그렇다고 또 너무 흔하지도 않아가지고 이런 차량들 많이 못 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유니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또 너무 튀지가 않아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색상은 금색 정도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큐엠 이렇게 패밀리룩 잘 입고 있는 모습이고 어디 하나 콕이나 까진 거 없이 붓터치도 크게 없이 눈에 거슬리는 거 없이 잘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라이트는 살짝 여기 기스난 거 외에는 크게 뭐 이렇게 아 이건 좀 아닌데 싶은 내용은 없습니다. 이 양쪽 다 라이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밑에도 스크래치 없이 붓터치도 없이 그렇게 나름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이런 차량들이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붓터치 했을 때 티가 많이 나잖아요. 오늘 차량은 붓터치 없이 그냥 살짝의 스크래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찝힌 거? 요 정도는 중고 차량이니까 가만 조금만 부탁드리고요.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예민하셔도 하, 이거 아닌데 하실 만한 눈에 띄는 부분은 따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뒤로 넘어왔습니다. 트렁크 열기 전에 에스이 모델인데 스티커를 R로 바꿔놓아서 붙여놨던 거 요거 낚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에스이 모델인 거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트렁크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리면 유압 자주 짱짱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이 단으로 앞뒤로 와, 악어가 와, 하마가 왕 하듯이 입을 열어버리는데 공간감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지관리 잘 되어 있고 크게 스크래치 없고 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트렁크에도 짐을 그렇게 옆면으로 막 이렇게 넘치게 실으실 만큼은 아니셨나 봐요. 옆면도 까지거나 그렇게 긁힌 자국 많이 없이 잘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요거는 또 여기다가 짐 실어서 이렇게 밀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크게 불편한 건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또 나름 이렇게만 장착을 하셨을 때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볍게 꺼내실 수도 있잖아요. 네, 이런 모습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음, 트렁크 보니까 실내도 슬쩍슬쩍 깔끔한 게 보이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으로 넘어가는 길에도 어디 하나 크게 까지거나 한 거 없이 문코 크게 없고요. 여기, 여기 이렇게 조금씩 페인트 벗겨진 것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어 먼저 보시면 사이드미러 조절 버튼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이패스 사제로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밑으로 내려오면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실주행거리 나와라. 야. 십구만 천육백칠십 킬로미터 되었습니다. 계기판 위로 이렇게 오디오 이렇게 미디어 창 조그맣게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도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 그냥 벗기셔도 안에는 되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을 거라서 이게 까지거나 어디 긁히거나 하는 재질이 아니잖아요, 큐엠은. 그래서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디 하나 지저분한 곳 없습니다.
이렇게 버튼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뒤로 이렇게 라디오 소리 볼륨 조절 버튼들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센터 fascia로 넘어왔습니다. 가운데 대시보드랑 센터 fascia 딱 가운데 쪽에 미디어 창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싸제로 매립이 되어 있고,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잘 나와 있는 모습인데 약간 조금 흐리다고는 할 수가 있겠네요. 오, 감지기도 아주 예민하게 작동 잘하고 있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로터리 방식으로 에어컨도 확인하실 수 있고, 송풍구랑 오디오 버튼, 미디어 버튼 체크하시면 되고, 미디어 버튼 밑으로 버튼 시동과 함께 키 꼽는 부분도 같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컵홀더랑 수납 공간 조그맣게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저한테 와서 당겨달라고 인사를 하네요. 한번 가보자. 하나, 둘, 셋, 넷, 으, 다섯, 으, 으, 여섯. 아우, 안돼, 안돼. 진짜 힘 엄청 세게 줘서 육 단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팔, 아우. 일단 전체적인 센터 fascia 체크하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시고요. 대시보드도 어디 하나 끈적임 묻어있는 거 없이 깔끔하게 유지관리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를 조수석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여러분. 짜자자자잔. 너무 유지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야, 그 새로 씌우셨나 싶을 정도로 진짜 깨끗합니다. 투열로 넘어왔습니다. 전 여기 시트 상태 보시게 되면 이 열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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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등받이 쪽도 전혀 어디 하나 더러운 거 없이 찢어진 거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유지 중입니다, 여러분. armrest 열어보면은 간단하게 컵홀더 없이 이렇게 팔걸이만 장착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뭐 skid-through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기는 한데 이거 뭐 굳이 이렇게 넘어갈 거 불편할 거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운데 편해도 된다는 이런 편리상으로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등받이 뒤로 머리 뒤로 손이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근데 그러려면 또 이렇게 일어나서 해야 되잖아. 위험하잖아. skid-through 옵션 유용하잖아. <laughs> 자, 이렇게 옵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앉았을 때 공간감은 굉장히 높은 모습입니다. 팔을 이렇게 해도 이만큼이 남고도 손가락이 안 닿아요. 가운데 손가락으로 딱 잡았을 때 이렇게 한 뼘 정도 나오시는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열도 최대한 시트를 좀 많이 당겨놔서 그렇지 공간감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 이것도 큐엠 파이브잖아요. 쓰리 아니고. 또 이렇게 준중형으로 들어가면서 사이즈 얼추, 얼추 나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테니까 키가 크신 남성분들께도 크게 작지 않다는 모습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유지관리 상태 봐주시고요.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유지관리 잘 괜찮았던 아주 깨끗했던 큐엠 파이브 네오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가솔린이고 다 괜찮은데 아, 주행거리가 조금 많다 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만 딱 드리자면, 얘가 지금 십사 년식이잖아요. 그럼 열 살이 되었단 말이죠. 그럼 우리 여러분들이 평균으로 키로수를 타시는 게 보통 일 년에 이만 정도를 타신다고 평균을 내요. 그렇다는 거는 열 살 동안 십구만이다? 그러면 이십만 킬로가 조금 안 되었으니까 평균 키로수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얘가 만약에 연식이 오 년밖에 안 되는, 태어난 지 다섯 살밖에 안 되는데 십구만이다? 그럼 저 이거 안 찍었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거 하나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이 살짝 스포가 들어가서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차량 가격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큐엠 파이브 네오 이륜 에스이 모델 오늘의 차량 가격 사백육십, 사백육십만 원입니다. 오늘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오일이 이이일삼으로 연락주시면 중고차는 미성사에서 자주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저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좋은 차를 찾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